안녕하세요. 사과씨들 매력있는 애플이에요. 오늘은 제가 텐바이텐에서 구매한 것 중에서 일단은 얘가 출고가 먼저 돼서 먼저 왔는데 이 뒷부분 뒤에 영상으로 나머지 것들 제가 다 넣도록 할게요, 영상에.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제가 시킨 게 와서 이렇게 한번 후기를 찍어보려고 이렇게 휴대폰 카메라를 켰는데요. 일단은 요게 뭐냐면 이따가 그거는 제가 개봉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다 개봉을 했고, 제가 이거는 예전에 텐바이텐을 눈팅으로 그냥 둘러보던 중에 우연히 발견해서 되게 가지고 싶었던 거였는데 이렇게 가지게 되었네요. 자, 그러면 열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맨 처음에 신문지가 들어있네요. 와, 대박. 자, 요건데요. 이게 뭐냐면 플라밍고 조명이에요. 근데 요것도 같이 준다 하더라고요. 거기 봤는데 빨대인데 그냥 장식용으로 놔두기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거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심조심히. 어차피 박스에 있긴 하지만 기스가 나니까 제품에. 이거 가격은 21,000원이었고요. 우와, 우와. 헐, 어떡해. 대박. 완전 대박인데 이거? 이게 건전지가 필요한데 건전지는 집에 있을 거야 아마. 요건데 진짜 너무 이쁘죠? 진짜 개인적으로 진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게 21,000원이었거든요? 근데 와, 우와. 잠시만요. 요거를 이렇게 줄이 이렇게 묶어져 있네요. 이게 무슨 건전지가 들어가냐? AA 건전지가 들어가네요. 잠시만요. 제가 집에 AA 건전지가 없어가지고 사야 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는 제가 이거 바로 다음 영상 넘어갈 텐데 거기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플라밍고가 이렇게 생겼어요. 되게 이쁘지 않나요? 이게 실제로 색깔이 되게 뭔가 되게 쨍해요. 색깔이 조금 더, 근데 영상을 봤을 때 색감이 훨씬 이쁜 것 같기도 해요. <laughs> 아닌가? 이게 조명을 켰을 때 이거를 불을 딱 켰을 때 그 모습이 너무나 궁금하네요. 얘를 어떻게 하려고 샀냐면 이 위에다 이렇게 걸어 놓으려고, 저 위에다가 이렇게 걸어 놓으려고 샀어요.
네, 그리고 제가 플라밍고를 되게 좋아해서 산 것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다른 것들도 오면은 같이 뜯어보려다가 너무나도 궁금해서 오늘 뜯었는데 그냥 내일 뜯어도 상관이 없었던 게 왜냐하면 건전지가 지금 없어요. 무엇보다도. 그래서 아무튼 줄이 너무나도 이렇게 엉켜있으니까 이게 좀 불편하네요. 아무튼 제가 이렇게 해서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아무튼 이렇게 해서 먼저 왔지만 먼저 와서 이렇게 찍어본 거였고요. 플라밍고 조명이었습니다. 요거. 제가 이렇게 건전지를 구입을 해왔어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제가 건전지를 구입해서 한번 여기다가 끼워보고 그리고 불이 또 잘 들어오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제. 우와! 대박! 진짜 이뻐요. 진짜 정말 대박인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어제 풀러놨거든요. 그래서 이게 길이가 되게 좀 짧긴 한데 근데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여기다가 한번 달아서 이거를 여기 위에다가 달아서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 또 시킨 게 또 따로 왔는데요. 여기 왔어요. 이게 뭐냐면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폰 케이스를 구매를 했는데 우연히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부다페스트 폰 케이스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S7 엣지 기종으로 구매를 했고요. 가격은 11,000원대로 구입한 것 같아요. 원래 이게 얼마였지? 원래 한 15,000원, 13,000원 정도 하는 걸 알고 있는데, 우와. 저는 할인해서 구매를 했어요. 할인을 하더라고요. 이렇게 구입했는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보라색으로 나오는 것 같지? 이거. 아무튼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겉에 이렇게 인쇄가 돼 있는데 한번 이걸 휴대폰에다가 한번 껴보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껴봤는데 원래 이 케이스였거든요. 요거는 폰 케이스 후기에 있어요. 근데 요게 <laughs> 여기가 이렇게 잘라져, 이렇게 뽑아놔가지고 그리고 여기도 막 이렇게 돼 있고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새로 산 거고 얘를 어떻게 냈는지 보여드릴게요. 거울로 해서 보여드릴게요. 보이시나요, 여기? 이렇게.
제 얼굴이 약간 보이긴 한데 상관없어요. <laughs> 아무튼 이런 식으로 제가 보여드렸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되게 잘 산 것 같고 진짜 만족스럽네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오늘 온 폰케이스 후기는 여기까지고, 또 다음으로 올 것도 이 영상 다음으로 넘어갈 거니까 그것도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뿅! 네, 텐바이텐에서 구매한 모든 물품들이 지금 막 왔는데, 저는 내일 올 줄 알았는데 왔네요. <laughs> 아무튼 그렇게 다 왔고요. 이제 더 올 게 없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해서 한 영상으로 다 만들어질 거예요. 네, 그래서 여러분은 그냥 계속 보시면 됩니다. 아무튼 제가 <clears throat> 산 것들 일단은 하나하나씩 차근차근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요건데, 이거는 뭐냐면 제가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앞에 주소는 일단 띄고, 네, 이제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택봉이니까 그냥 이렇게 뜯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안에 일단은 뾱뾱이가 있는 것 같은데 그냥 이렇게 뜯을게요. 제가 무선 마우스를 구매했어요. 요건데 핑크색을 구매했거든요. 저는 핑크 덕후이기 때문에. 이게 무소음이라는데 너무 이쁘네요, 진짜. 이렇게 생겼는데 실제로 보는 핑크가 훨씬 더 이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무소음이라는데 진짜 무소음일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아, 건전지가 들어있네요. 다행이다. 건전지 집에 없을 것 같아서 좀 마음이 걸렸는데 있네요, 다행히. 요거는 노트북이나 컴퓨터에다 이렇게 꽂아야지 되는 거고, 이거야. 오, 소리가 거의 안 나요. 누르는 느낌도 괜찮네요. 손 딱 잡았을 때도 괜찮은 것 같아요. 되게 조그마네요. 제가 손이 그렇게 큰 편이 아니고요. <laughs> 전 자랑이 아니다. 아무튼 제가 그렇게 큰 편이 아니라서. 이건 뭐지? 사용 설명서를 보도록 하죠. 이게 속도가 움직이는 그런 것 같아요. 모르겠네. 아무튼 건전지가 들어있어요. 이거를 여기 밑에다가 이걸 넣어야 되는데 이렇게 돼 있네요.
네, 제가 이렇게 해봤는데 이게 오프하면 이렇게 깜빡깜빡거리거든요. 근데 이게 원래 이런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잘 구매한 것 같습니다. 이거 가격이 얼마였지? 기억이 안 나는데 대충 11,000 얼마? 15,000원? 17,000원 정도에 구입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아까 노트북이나 컴퓨터 이렇게 꽂아서 얘를 이렇게 연결하는 그런 거 같아요. 홈페이지를 봤고 <laughs> 그 다음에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이렇게 좀 큰 박스거든요. 근데 좀 이따가 나올 박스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아무튼 한번 개봉을 이렇게 해보도록 하죠. 짠! 제가 필통을 샀습니다. 이게 디자인이 진짜 이뻐가지고 제가 핑크색을 좋아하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너무나 이쁜 거예요. 일러스트가 너무 이뻐가지고 구매했습니다. 이게 27,000 얼마? 25,800원? 그 정도 했었던 것 같아요. 자세히 기억은 안 나서 아무튼 요걸 구매를 했는데 뜯어봅시다. 어떻게 뜨는 거니? 아, 여기 있다. 이게 너무나 디자인 이뻐서 색상도 네이비 색상인데 진짜 제가 원하던 색상인 것 같기도 하네요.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일러스트가 진짜 이 토끼도 너무 귀엽고 해서 양면 똑같아요. 이렇게. 이게 두 개로 나눠져 있어서 되게 비싸요. 그리고 이게 아티스트가 그렸다고 하는 것 같은데 진짜 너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게 수납 공간이 무엇보다 많아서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필통 속에 새학기를 맞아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되게 이것도 있고 제가 서랍함도 시켰거든요. 철제 서랍장? 핑크 색깔을 구매했는데 제가 그거는 이 영상 다음으로 제가 넣을게요, 영상을. 다 그게 조립형이라서 조립 다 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와, 대박. 자, 일단은 제일 먼저 이걸 구매했어요. 달력을 구매했는데 제가 달력이 없어가지고 옛날엔 달력 같은 거 되게 많이 주는 것 같았는데 요즘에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달력을 샀습니다. 근데 엄청 큰 것 같네요. 그래도 만족합니다. 어차피 달력이 딱 보이는 게 좋아서. 이게 얼마였지? 7,500원이었나? 6,000 얼마였나 모르겠어요. 텐바이텐이 할인가도 있어서 이게 원가도 기억이 잘 안 나고 할인가도 잘 기억이 안 나요. <laughs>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산 거는 한 네다섯 가지가 다 할인했던 것 같아요. 이게 디자인부터 진짜 일러스트 하나하나까지 너무 다 이쁜 것 같아요. 이 달력이 진짜 보시면 되게 큼직큼직하고 여기 글씨체도 너무나도 귀여운 것 같아요. 이렇게 뒷면은 이런 색상이고요. 카키색 같아요, 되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진짜 만족스럽고 진짜 하나하나 다 예쁜 것 같아요. 8월달, 9월달, 11월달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근데 앞에 있는 요거랑 이거랑 똑같은데 왜, 잠시만요. 아, 이거 2016년도 거구나, 앞에는. 아무튼 이렇게 블라썸 캘린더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색상이 연보라색도 있고 그랬는데 저는 핑크 색깔이 가장 마음에 들어서 이걸로 구매했습니다. 네, 이게 지금 제가 구매한 것들이거든요. 근데 제가 얼마나 많이 샀냐면 이렇게 <laughs> 많이 샀어요. 제가 플라밍고랑 그 다음에 또 부다페스트 소프트 케이스랑 그 다음에 또 뭐야, 그 뭐야, 기억이 안 나. 그 두 가지는 제가 앞에 부분에서 보여드렸던 거고요. 나머지는 이 영상이 다 추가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시켰고 업체마다 개별 배송 같은 게 있어가지고 따로따로 왔었어요. 저 두 가지는. 그렇습니다. 근데 제가 중간에 연필꽂이도 하나 샀는데 그게 품절이어서 환불을 받았습니다. 일단 지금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이 달력입니다. 이거 달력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게 미니인데 2,700원인 것 같아요. 그때 2,700원을 샀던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기억은 잘 안 나지만 요거랑 요거랑 색상이 약간 비슷하네요. 이게 미니 달력인데 너무 진짜 귀엽죠? 제가 이걸 산 이유가 진짜 너무 귀여워서 샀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어떻게 세워놓지? 이렇게 세워놓는 건가? 아닌데? 얘를 접는 건가? 아무튼 인터넷을 보던가 해야겠네요. 진짜 너무 다 귀여워요, 진짜. 아무튼 요거 구매했습니다. 달력. 이거 미니 달력을 여기다가 둘 예정이고 이 큰 달력은 제 옆에 있는 책상에다가 둘 계획입니다. 자, 그 다음에 보여드릴 것은 이거예요. 제가 마넷, 아니 마넷이래. 막스 요 마스킹 테이프를 제가 예전에 핑크홀에서 우주마테를 구매했었는데 그게 디자인이 진짜 이뻐가지고 이번에 살라 했는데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아쉽게도 그건 못 사고 이 플라밍고 제가 또 핑덕이라서 구매했습니다. <laughs> 이거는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근데 어디로 뜯는 거니?
진짜 막스는 진짜 이쁜데 가격이 조금 세요. 마넷도 그렇고, 근데 이쁜 만큼 그만큼 디자인이라든가 그런 걸 제작하면서 돈이 많이 드는 거겠죠? 왜 이렇게 안 뜯어지니 너. 됐다 이제. 이렇게. 요거는 제가 잠시만요. 종이로 마테컷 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도일리 페이퍼를 가져왔습니다. 요걸로 보여드릴게요. 이게 마넷이래. 막스가 이게 컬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디자인도 되게 선명하고 너무나 얘가 플라밍고가 이뻐가지고 전부터 얘를 봤거든요. 여기가 좀 쭈글쭈글하지만 이해 부탁드릴게요. 네. 목이 갑자기 아프네요. 그 다음에 얘를 보여드릴게요. 너도 그러구나. 안 뜯어져. 빠샤. 왜 이렇게 안 뜯어지니? 아, 일로 뜯으면 되는 거구나. 나 웬 멍청하게 왜 앞부분을 뜯었지? 아이고야. 네, 아무튼 저는 참 멍청한 것 같군요. 요거 또 보여드릴게요. 이게 꽃무늬인데 이게 색상 선택이 가능한데 디자인도 색상마다 달랐던 걸로 기억을 해요, 저는. 근데 저는 핑크 색깔 덕후이기 때문에 또 핑크 색깔을 구매했습니다. 진짜 이거 무늬가 진짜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양도 얘는 꽤 많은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런 무늬이고요. 자, 그 다음에 짠! 마우스패드입니다. 이 마우스랑 또 같이 이렇게 세트를 하려고 핑크 색상, 살구? 약간 살구 피치색? 그런 색상인데 이 색상을 구매했고요. 이렇게 디자인이 많아요. 근데 요것보다 저는 이게 더 마음에 들어서 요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가격은 얘가 얼마였지? 한 2,000 얼마? 했었던 것 같아요. 대충. 맞으려나? 모르겠네요. 아무튼 그렇게 비싸진 않았어요. 한 2,000원대? 이렇게 동그란 마우스패드입니다. 진짜 예쁘죠? 요거. 이게 아이코닉이었나? 맞나? 모르겠는데 맞는 것 같아요. 맞나? 아무튼 어쨌든 간에 요 스티커를 구매했는데요. 이게 아마 잘라서 쓰는 걸 거예요. 커팅이 안 돼 있는 걸 알고 있어요. 얘 3,000원이고 아닌가? 이거 할인해서 저 한 2,600원? 모르겠네요. 아무튼 3,000원 샀는지 기억은 안 나지만 가격을 안 보고 담아서 <laughs> 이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아, 커팅이 돼 있구나. 이게 무늬로. 이게 뭐 네모, 동그라미, 세모 이런 식으로 커팅이 돼 있네요. 이렇게 되게 넉넉합니다. 뒷면에도 이렇게 자세히 보면 이렇게 커팅이 돼 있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커팅이 되어 있는 요런 스티커를 구매했습니다. 요거를 구매했는데요. 요거는 그거예요. 그 카카오 얼굴 스티커인데 이거는 제가 어디다 쓰려고 샀냐? 다이어리나 아니면 뭐 다른데 틴트라든가 그런 데다가 장식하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는 딱히 이렇게 투명이라서 겉에가 보여드리지 않아도 될 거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는 또 구매한 게 있습니다. 제가 메모지를 구매했는데 이렇게 샀거든요. 요거랑 요거랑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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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게 사이즈가 다 달라요. 그리고 재질도 아마 모조지랑 그냥 일반 종이 재질? 그런 것도 있을 거예요. 아무튼 제가 요거는 L 사이즈인 거 알고 있고 얘네는 가격이 조금씩 달라요. 종이마다. 이게 몇백 원씩 다른데 얘는 3,000원입니다. 진짜 요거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다 모조지인가? 모르겠네요. 문라이 펀치 로맨스라는 브랜드고요. 브랜드라 할까요? 100장입니다. 다 100장이고 무엇보다 이런 그림판? 이런 게 너무 이뻐가지고 이런 거 메모지 글귀 같은 거라든가 그런 거 적어놔서 해도 이쁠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요. 요거는 요렇게 생긴 거, 얘는 약간 한글 컴퓨터랑 비슷한 거 아니에요? 아닌가? 저는 진짜 이런 메모지 너무나도 좋아합니다. 되게 몽롱한 이런 분위기도 되게 좋아해서 되게 몽환적인 그런 거 되게 좋아합니다. 그 다음 요런 디자인. 요거는 요거 축소 버전, S small 사이즈 버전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얘는 2,500원입니다. 이게 품절이 몇 가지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제가 진짜 가지고 싶었던 게 있는데 그게 어제 품절, 아니 어제 재입고 됐더라고요. 부들부들. <laughs> 아무튼 뭐 괜찮아요. 요거는 진짜 제가 너무나도 진짜 얘도 가지고 싶었는데 진짜 얘도 2,500원이고요. 으쌰. 자, 얘도 똑같이 100장 있는 거 같네요. 자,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다. 그 다음에 요건데 요거는 2,700원.
얘는요, 되게 my diary라고 적혀있네요. 그냥 요거 끝에 부분 이렇게 뜯으면 되네요. 굳이 힘들게 안 해도 되는. 이렇게 되게 이쁘죠? 저는 이런 메모지를 너무나도 좋아하기 때문에 진짜 장난 아닙니다. 저는 이런 거 되게 좋아해서. 그 다음에 요거는 아무튼 크크 이런 메모지입니다. 얘는 이렇게 떡메처럼 여기 끝에가 접착제로 이렇게 돼 있어서 이렇게 한 장 한 장 이렇게 착착 뜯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텐바이텐 후기가 모두 끝났는데요. 저는 되게 만족스러웠어요. 진짜 저는 오늘 되게 잘 산 것 같아요. 진짜 후회를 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저는 진짜. 참고로 그리고 이게 메모지가 약간 크기 약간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얘가 조금 더 크네요. M 사이즈인가? 그럴 거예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텐바이텐 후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 실내화 주문 샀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게 안 와가지고 이렇게 해서 오늘 받았습니다. 제가 뜯으면서 말씀해드리는데 제가 부다페스트 케이스 있잖아요. 그게 인쇄된 부분이 옆에가 조금 요만큼 안 돼가지고 제가 직접 전화로 이렇게 여쭤드려봤는데 그거를 맡겨놔긴 좀 그렇고, 왜냐면 그게 주문으로 이렇게 받으면서 바로바로 하는 거라서 인쇄를 하고 케이스를 만들고 바로 보내는 거래요. 이게 그냥 미리 제품이 만들어져 있는 게 아니고 그때그때 주문 들어올 때마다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맡겨놔긴 좀 그렇다 해서 그냥 하나 제품 더 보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오늘 출고됐다는 게 마침 메일로 왔습니다. 그래서 한 내일에서 모레쯤 올 것 같아요. 그 영상도 뒤에 부분에 살짝 넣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요렇게 핑퐁이 왔고, 와, 대박. 이게 9,800원으로 돼 있는데 실제로 얼마에 샀지? 기억이 안 나네요. 어쨌든 간에 이거 너무 이쁜 것 같아서 너무 이쁘지 않나요? 색상도 이쁘고 진짜 가격면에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S 사이즈가 18cm? 맞나? 그랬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간에 재질이 진짜 부들부들하고 되게 좋아요. 방수는 아니겠죠? 올 뉴프레임이라는 회사군요. 오, 괜찮은데? 이 정도면 신발도 딱 들어가겠네요. 딱 맞네요.
그러네요. 이렇게 조리개인데 어차피 이렇게 조리면은 사이즈가 요 정도 되거든요. 이거 조리개로 했을 때까지 감안을 하면 딱 적당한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림이. 이게 있었고 선인장 같은 것도 있었던 걸 알고 있는데 이게 제일 이뻐서 제가 이걸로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 플라밍고 조명은 이런 식으로 해놨습니다. 이게 테이프로 하면 좀 잘 떨어지긴 한데 끝에 조금만 살짝살짝 붙여놨고 가운데 부분은 저 매트만 거는 것 때문에 저기 고리에다가 걸어놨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불을 끄고 요 핑크 색깔 조명 요거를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됩니다. 이게 개인적으로 불을 껐을 때가 훨씬 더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불을 끄면 훨씬 진짜 이쁜 것 같고 안에가 노란 조명인데 이 핑크 색깔 플라밍고 덕분에 그렇게 노란빛으로 나오진 않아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플라밍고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네, 이렇게 수납장이 이렇게 조립이 다 돼서 아빠께서 해주셨고요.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가 좀 빡빡한데 여기는 길들이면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 밑에 칸에다가는 무거운 걸 더해야 될 것 같, 밑에 칸에는 무거운 걸 놔야 할 것 같습니다. 빡빡하네요, 되게. 아무튼 이렇게 서랍장도 조립되었습니다. 이렇게.